안녕하세요. 네이버 삼탈모 카페의 모모코주부입니다. 나이와 성별을 불문하고 지금 이 순간에도 정말 많은 분들이 바로 이 탈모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이러한 상황에 맞춰 시중에는 탈모에 좋다는 샴푸들이 정말 많이 출시되어 있는데요. 그 많은 샴푸들 중에서 여러분은 어떤 과정을 통해 지금 사용하고 계신 샴푸를 선택하셨나요? 광고를 많이 하는 샴푸? 사용 후기가 많은 샴푸? 아니면 가격 대비 샴푸의 양이 많은 샴푸? 수많은 샴푸 모두가 탈모에 좋다고 하니까 우리는 도통 어떤 샴푸가 좋은 샴푸인지 선택하기 정말 쉽지 않죠. 그래도 우리가 늘 탈모 샴푸에 관심을 갖게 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생각해 보면 탈모 관리는 장기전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매일 쓰는 샴푸부터 좋은 탈모 샴푸로 바꾸는 것이 우리의 일상생활에 큰 노력 없이 아주 자연스럽게 탈모를 관리하는 시작이 될 수 있다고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 삼탈모 카페의 모모코주부가 직접 사용해보고 여러분께 자신있게 추천해드리는 탈모 증상 완화 기능성 샴푸 셀렉스 DNA 샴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두피 속엔 모근의 끝에 위치하여 모모세포에 산소와 영양소를 공급하는 발모세포인 모유두세포가 존재하는데요. 탈모의 원인이 되는 탈모 유발 단백질은 모발의 생성과 성장에 꼭 필요한 세포 간 신호 전달 체계를 방해해 모유두세포의 증식을 어렵게 만들어 탈모를 유발하게 됩니다. 이런 이유로 단순히 좋은 성분의 샴푸만으론 탈모 증상을 개선하는 데 어려움이 있었죠. 셀렉스 DNA 샴푸에 함유된 발모 효과를 내는 특허물질 압타머는 발모세포의 증식을 방해하는 탈모 유발 단백질의 상호작용을 억제하고 발모 단백질을 보호해 건강한 모발 성장을 촉진하게 됩니다. 탈모를 심하게 겪은 분들은 모발 생육을 방해하는 물질의 생성이 일반인보다 많기 때문에 모발 생성이 더디게 되는데요. 셀렉스 DNA 샴푸의 압타머 성분이 두피에 흡수되어 모발 생육 방해 물질의 성장을 막고 탈모 유발 단백질을 차단하여 정상적으로 모발이 자라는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셀렉스 DNA 샴푸의 성분 알로페르는 강력한 항염 효과를 가진 신물질로 두피와 모근의 염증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외부 자극에 예민해진 두피를 위한 천연 성분도 빼놓을 수 없겠죠. 셀렉스 DNA 샴푸의 천연유래 계면활성제로 두피의 자극은 최소화하고 건강한 두피 환경을 조성하여 모발을 더욱 촉촉하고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셀렉스 DNA 압타머 샴푸의 압타머 성분은 SCI급 국제학술지 저널에 게재되었고 관련 특허를 취득하여 DNA 압타머를 이용한 탈모증 예방과 개선에 대한 효능을 인정받았습니다. 그 결과 셀렉스 DNA 샴푸 출시 후 단 한 달 만에 신세계 면세점에 입점할 수 있었으며 연이어 국내 런칭과 더불어 해외 계약까지 성사하며 그 효능에 대한 신뢰를 더욱 높였습니다. 탈모 유발 단백질을 억제하고 발모 단백질은 보호해주는 특허 성분인 압타머가 함유된 압타민랩의 셀렉스 DNA 샴푸, 매일 하는 샴푸, 탈모에 도움을 주는 근본 있는 성분 압타머가 함유된 바로 이 셀렉스 DNA 샴푸로 새롭게 시작하세요.